안녕하세요, 석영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탱크맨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노원구, 노원구 임장을 이제 하려고 상계 뉴타운에 왔습니다.
네.
그래서 상계 뉴타운 지금 현재 정확한 위치는 일 구역에 와 있고, 어, 저기 이제 앞에 바라다 보이는 곳이 상계 삼 구역이죠. 지금 공공재개발을 추진하려고 하는 그 삼 구역이고, 지금 현재 저희가 있는 곳은 상계 일 구역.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현재 상계 일 구역은 팔월에 시공사 선정 총회가 예정되어 있죠. 여기 같은 경우는.
네.
그리고, 어, 원조합원 수가 약 칠백 명, 그리고, 어, 이제 분양 세대 수가 약 천사백 세대 정도가 될 예정인데 상당히 괜찮은 곳이죠.
네.
예, 괜찮은 곳이고, 예, 어, 사업시행 인가가 완료됐어요.
네, 거의 약 두 배네요. 네. 네.
예, 완료가 되고, 어, 시공사 선정 이후에 새로운 조합장을 선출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전 조합장이 사퇴를 한 거죠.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변수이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 제가 봤을 때 상계 사 구역은 이미 됐고, 육 구역은 지금 공사가 한창 중이고, 그럼 나머지 구역 중에서는 그나마 물 흐르듯이 가장 빠르게 되고 있지 않나 싶어요. 뭐 이, 이전에 강의나, 어, 유튜브 촬영 때나 칼럼에서도 계속 상계 일 구역이 제일 빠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네.
예.
네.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어, 반면에 이제 그 옆에 있는 당고개 역세권의 상계 이 구역은 원래는 상계 이 구역이 일 구역보다 속도가 좀 있었는데, 어, 지금 현재로서는 일 구역이 좀 더, 어, 빠른 듯한 느낌이 들고, 어쨌거나 뭐 거기서 거긴 것 같고요. 상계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시공사가 대우랑 동부가 컨소시엄에서 하는 걸로 되어 있죠. 지금 되어 있고, 원 조합원이 천사백사십 명, 근데, 어, 이제 나중에 입주할 세대는 이천이백 세대가 될 예정이어서, 어, 언덕 입지이면서, 어, 분양을 많이 할 수 없는 이 구역, 입지만 좋은 곳.
네.
근데 속도는 일 구역도, 일 구역이 더 빠르고 사업성도 일 구역이 더 좋아 보이고요. 예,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예.
네.
여기 상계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원조합원이 워낙 많아서 아마 나중에 인기 평형에 대한 치열한 경쟁이 있지 않을까, 그런 게 좀 예상이 되고, 아마도 올 하반기에, 어, 사업시행 인가가, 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사업시행 인가를 올 하반기에 할 예정인데, 이제 문제는 둘 다 제가 봤을 때는 일 구역은 이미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으니까 뭐 큰 문제는 없겠지만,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새로 받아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네, 그렇죠. 네.
그럼 이제 지금 소셜 믹스를 굉장히 강조하는데 그걸 들이밀 것인가, 예, 뭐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그건 이제 뭐 어, 차후에 이제 해결될 문제고, 그렇죠.
네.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상계 삼 구역이고, 상계 삼 구역은 지금 이제, 어, 공공재개발에 대한, 어, 동의 지금 진구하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가봤잖아요, 상계 삼 구역에.
네.
오랜만에. 어, 역시 지금, 어, 지주택 업자들이 알박기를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거기에 이제 지주택 조합장이 공급횡령으로 지금 형사처벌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노원구에서도 지주택, 노원구청 입장에서도 지주택을 지지하고 있지 않은 입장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근데 끝까지 알박기를 할 것 같긴 하는데, 어, 공공재개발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예, 일전에 저희가 장위 팔 구역, 구 구역에 대한 칼럼을, 어, 소개를 했을 때, 그때 저희가, 어, 신축 빌라 지분 쪼개기 알박기가 우려된다 라는 칼럼을 쓰고 한 며칠 뒤에 아예 서울시에서 신축 빌라 그 지분 쪼개기 공공재개발에서 금지하도록 그렇게 조치가 취해졌어요.
네네네.
네, 그런 거 봤을 때는 아마 그 지주택 업자들이 몇 개 이렇게 뭐 부동산 매물을 매수해서 알박기 하는 형태도 좀 강력한 조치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예, 그 충분히 가능하죠. 충분히 합리적인 추론이고, 지금, 어, 상계 뉴타운 중에서 가장 대장 입지라고 불려져 있는 상계 오 구역
네. 네.
오면서 잠깐 봤잖아요. 예, 이제 새로운 조합장이 선출될 예정인데, 어, 말이 많은 지역이죠.
네.
사실 오 구역 같은 경우는, 어, 조합 설립 인가 받고 한참 동안 지지부진하다가 뭐 건축심의 받고 시공사 선정되고 뭐 이런저런 절차를 거쳤지만 지금 한동안 중지가 되어 있는데, 이제 문제는 약간의 문제가 있어요. 상계 육 구역 개발공사 하면서, 어, 그 상계 오 구역 쪽으로 흘러내려가는 하천 문제가 있어서 아마 건축심의나 사업시행 인가를 새로 받아야 하는 그런 문제가 있지 않을까.
네.
거기에 늘어나는 사업지가 몇백억이 되죠. 아마 예상, 예상되기로는.
네.
그거 이제, 어, 그 문제. 그럼 이제 추가 분담금으로, 어, 우리 그 조합원들이 해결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다행스러운 건 그래도 조합원 대비 분양 세대가 많죠.
네.
여기는 오 구역 같은 경우는.
네. 네.
하지만 느리다는 거. 예.
네.
그래서 작년, 재작년부터 상계뉴타운 투자하실 경우에 오 구역 투자하지 마시고 빠른 현금 회수를 위해서 상계주공 투자하는 게 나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그대로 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그대로 되고 있고, 더불어서 상계 사 구역, 상계 센트럴 푸르지오가 있는 상계 사 구역 옆쪽으로 상계 오 동 저층주거지 지역에 대한 좀 우리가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어, 영상에서는 이거 다 찍을 수 없지만은 저희가 이미 다 갔다 왔거든요. 뭐 혹자는 뭐 댓글에 어, 안 돌아보면서 짓거리느냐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네.
여기 우리 수십 번 왔다 갔다 했잖아요. 예.
네, 수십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고 싶으면은 문서로서 싸워주세요. 네, 그건 확, 확실한 증거 되고 문서로서 싸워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상계 오동 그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네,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상계 오동 같은 경우는 어, 그 상계 센트럴 푸르지오와 상계 그 대림 아파트 그 인근에 있는 그 뒤쪽에 저층 주거지예요.
네. 네. 네.
어, 그쪽인데 지금 현재 가로주택을 하겠다고 어, 저 선동을 하죠.
네.
외부 업자가 들어와서.
네.
근데 그 가로주택을 선동하는 업자가 누구냐면은 이 왼쪽에 보이는 상계 삼 구역 이천십칠 년도에 가로주택 추진했다가 망한 그 업자가 있어요.
네. 네. 네.
예. 그 사람이 거기 가서 지금 새롭게 추진을 하는 건데, 거기 이 종 칠 층 이하의 땅이어서 이 종 칠 층 이하를 풀 방법이 없거든요.
네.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이 칠 층을 풀겠다는 건 소규모 재건축을 얘기하는 거죠. 예, 가로주택이 아니라 일반 재건축, 일반 재개발이 아니라 소규모 재건축이에요.
네.
그래서 어, 뉴스가 나오면 원문을 꼭 보셔야 됩니다. 예.
네.
어, 그래서 거기 같은 경우는 이 종 칠 층 이하의 어, 그 제한을 풀 가능성이 없어요.
네.
그렇다면 영원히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공공이 주도하는 사업을 만약에 한다면 거기 역세권이니까 역세권 고밀도 복합 개발을 하면 되는데, 때마침 이 상계 역세권은 기타 다른 역세권들은 지금 역세권 고밀도 개발을 하면서 새로운 일 인 가구 주거지나 아니면은 어, 아파텔이나 이런 게 들어서고 있는데, 상계 역세권은 그런 게 전혀 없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상계 역세권은 그런 게 전혀 없어서, 왜 그러냐면 그런 걸 지을 땅이 없어요. 상계 역세권은 상권이 강하거나 아니면 벽산 아파트나 대림 아파트가 있거나, 그래서 그 상계 오동 저층 주거지가 거의 유일한 그런 사업지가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만약에 그 주민들이 한다고 한다면 어, 서울시에서도 그걸 아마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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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생각에는 상당히 좋아할 것 같은데, 시범사업지로 지정을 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그리고 재개발을 거기 같은 경우는 재개발을 염두하는 게 아니라 서울시 도시계획을 살펴보더라도 어, 소규모 개발을 권장하고 있는 곳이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소규모 필지 단위의 개발을 권장하는 그런 곳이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음, 그런 상태고요. 그 가로주택 정비사업지였던 곳에 저희가 네, 어, 계속 계속 임장을 몇 번 이렇게 갔었는데 원주민들이 일단 반대를 하세요. 원주민들이 일단 반대를 해서 그 비대위였던 원주민들이 어, 그 공공개발 형식을 찬성한다 하면서 아예 그, 그 사무실까지 만들었더라고요. 그 점에서 이렇게 봤을 때 어, 어쩌면은, 네, 어, 노원구청에서 손을 굳이 들어주자면은 원주민 주도 하에 그 생활권 계획에도 나와 있거든요. 원주민 주도의 주민 동의율이 좋은 뭐 그런 형태의 개발을 적극 권장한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거기 분들이 어, 개발을 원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가로주택을 원하지 않는 거예요.
네.
칠 층짜리가 싫다 이거죠.
네.
우리는 더 높이, 임대를 많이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더 높이 짓는 걸 원한다. 어, 그겁니다. 그래서 생으로 내 땅을 뺏기고 싶지 않다. 어, 추진을 해도 주민이 추진하지 외부 업자가 들어와서 추진하지 않는다. 이제 그런 입장이고, 그래서 개발을 반대하는 게 아니라 가주정을 반대하는 겁니다.
네. 네.
엄밀히 얘기하면. 그래서 그분들은 개발을 하고 싶다. 그리고 서울시 도시계획에도 재개발 말고 소규모 단위의 필지 개발을 권장하고 있는 지역이다. 노후도도 이상이 없다. 문제는 이종 칠 층 이하를 극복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이제 역세권 고밀도 개발 사업이 되면 되겠죠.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분들이 되게 현명하고, 지금 그 가주정을 추진하자는 외부 투자 세력 다 합쳐봐야 한 오십 명 정도 이고, 그리고 어, 그거 가주정을 반대하는 원주민들은 약 삼백 명이 넘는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대위가 있지만, 그러니까 가주정을 추진해야 된다는 무리의 힘이 작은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어, 원주민들이, 어, 주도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원주민들이 피해를 안 보는 방향으로 개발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뜨거운 감자예요. 왼쪽엔 지주택 사무실, 저 골목에는 공공재개발 사무실이 있고.
네. 네.
자, 그렇다면은 상계 뉴타운과 상계 주공 어딜 투자해야 되느냐, 뭐 그런 것도 좀 궁금하죠.
네.
그래서 어, 재개발 강의 때 이미 언급했지만 저는 재개발을 훨씬 더 선호하는 사람이어서 상계 주공이 지난 일 년 동안 잘 올랐어요. 딱 지난 일 년이 어, 투자할 타이밍이었고, 지금 들어간다? 지금 들어가도 되겠지만 좀, 어, 재개발이 불안하고 아파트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지금 들어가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라면, 어, 이제는 상계 뉴타운 일 구역이나 이 구역을 한번 들어가 보지 않을까.
네.
특히나 상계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올 하반기 사업시행 인가가 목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상계 일 구역은 조만간 시공사 선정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 피들을 먹기가 딱 좋죠.
네. 네. 네.
예, 올해 안에 그 피를 먹기가 딱 좋아서 단타로 상계 일 구역과 이 구역 정도 투자했다가, 어, 상계 주공을 넘어가도 되고요. 그 상계 주공이 좀 뭔가 좀 너무 올랐다고 생각이 드시면 그 다음 이제 상계 주공 말고 그 다음 연안의 개발지가 중계 택지 개발지구예요.
네.
그래서, 어, 상계 뉴타운 투자했다가 중계 택지 개발지구로 넘어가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네.
예, 그래서, 어, 요쪽 상계 뉴타운 임장은 요 정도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